안녕하세요, 영양이들. 웬디입니다. 음, 임용고시가 한 달쯤 남았어요. 잘 준비하고 계시죠? 어, 저는 이맘때쯤부터 그 시험 루틴대로 어, 진짜 토요일에 어떤 시험 장소와 비슷한 곳에 가서 나 혼자 시험을 친다라는 느낌으로 공부를 했어요. 어, 그렇게 시험 시간표대로 이 인체 시스템을 세팅을 해주면 어, 시험 당일에도 음, 늘 하던 거네 하고 부담이 없는 거죠. 그리고 토요일이 아닌 평일에 공부를 할 때도 그 시간표대로 공부를 했어요. 진짜 아홉 시부터 열 시에는 교육학 공부를 하고 열 시 사십 분부터 열두 시 십 분까지는 전공 공부를 하고, 그리고 쉬었다가 열두 시 오십 분부터 두 시 이십 분까지는 또 전공하고 공부를 마무리하는 식으로 이렇게 세팅을 했었거든요. 평일은 공부만 하지만 토요일은 직접 나가서 체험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지금 같이 한번 준비해 볼게요. 먼저 당일에 들고 갈 가방을 챙겨주세요. 그 다음에 챙긴 물건은 여섯 가지인데요. 어, 첫 번째가 볼펜입니다. 무조건 번지지 않는 볼펜. 음, 번지지 않는 볼펜. 그리고 연필 절대 안 됩니다. 지워지잖아요. 그리고 화이트 사용 절대 안 됩니다. 지우는 거잖아요. 어, 그러니까 우리는 서술형이랑 논술형이니까 시험이 되게 투명하려면 내가 사고한 그 모든 게 그 답안 작성지에 적혀져 있어야죠. 그러니까 틀려도 볼펜으로 두 줄 긋고 다시 씁니다. 오케이? 그래서 번지지 않는, 또 내 손에 편한 검정 볼펜 두 개 정도. 하나만 챙겨도 되는데 여분이죠. 불안하잖아요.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그냥 편한 거, 늘 쓰던 거 챙겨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챙길 물건은 신분증이랑 수험표예요. 근데 수험표는 시험 치기 일주일 전에 나온다고 공고문에서 같이 확인을 했어요. 그 수험표 어떻게 뽑아야 된다고요? 이면지 안 되고 빳빳한 에이포 용지, 새 용지에다가 컬러로, 반드시 컬러로 출력을 해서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요. 이렇게 일자 파일에 같이 준비를 했었어요. 제가 그 당시에 출력했던 수험표를 찾았거든요. 저는 이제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여러분은 그 그냥 에이포 용지만 끼워 두시면 되겠죠? 넣어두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일 번, 이 번만 있으면 시험 칠 수 있어요. 음, 뭐 그냥 다 챙긴 겁니다. 그런데 이제 추가로 챙겼으면 하는 이제 추가가 있는 거죠. 자, 삼 번이 아날로그 시계입니다. 디지털 시계 절대 안 됩니다. 아시죠? 제일 무난한 걸로 샀었어요. 저는 그 당시에 그냥 검색해서 그냥 아날로그 시계, 그 제일 저렴한 거 있잖아요. 시침만 잘 돌아가면 되거든. 사 번 간단한 간식이랑 물인데요. 어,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어, 꽤나 긴 시간이에요. 어, 기가 딸려요. 그러니까 에너지가 많이 딸려요. 우리 뇌의 주된 에너지원은 포도당이다. 네. 그리고 뭐 수분도 계속 보충을 해줘야 한다. 뭐 그런 취지에서 일단 저는 물병 챙기고, 그냥 생수 사가셔도 됩니다. 네, 생수 사가지고 저는 물 챙기고, 그다음에 간식은 그냥 뭐 늘 먹던 거 챙겨가시면 되는데, 저는 이제 초콜릿을 좋아해서 어, 초콜릿을 챙겨갔었어요.
그래서 그냥 뭐 중간에 에너지를 꼭 보충해 주시기. 음. 어, 제 기억상 어, 시험 치기 한 삼십 분 전이었는지 십 분 전이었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어, 어느 순간이 되면 가방을 앞으로 내라고 합니다. 그 칠판 쪽으로. 그러면은 수험생들이 다 앞에 가방을 이렇게 쌓아놔요. 이렇게 한, 한 줄, 두 줄 이렇게 쌓아놔요. 그리고 시험이 끝나면 만약에 교육학 시험이 열 시에 끝났어. 그러면은 다시 가방을 가지고 가면 됩니다. 그러면은 먹는 거죠. 먹거나 뭔가를 보거나. 네, 그렇게 합니다. 그리고 오 번 요약 노트인데요. 어, 저는 전에도 많이 말씀드렸던, 어, 구조화 노트. 이게 교육학이고 이게 전공입니다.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챙겨가겠습니다. 음. 근데 사실 그냥 시-, 불안함을 낮추는 용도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. 어, 사십 분이 짧은 시간도 아니지만 공부를 할 수 있는 긴 시간도 아니더라고요. 왜냐면 긴장되니까. 그냥 너무 많이는 말고 적당히 볼 만큼만 챙겨간다라는 마음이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 육 번은 이제 시뮬레이션이라서 챙기는 거예요. 시험 당일에는 절대 챙길 필요가 없는 이제 기출 문제랑 답안 작성지인데요. 시험처럼 풀어볼 수 있는 어떤 something이면 됩니다. 저는 이렇게 일자 파일에 기출 문제랑 그 답안 작성지를 이렇게 묶어서 챙겨뒀었어요. 이건 그냥 프린트하면 됩니다. 검색하면 나옵니다. 저는 뭐 다른 모의고사도 다 좋고 한데 원점으로 돌아가야 한다고 생각을 해서 그냥 항상 기출을 풀었어요. 그냥 풀었던 거여도 내가 다 아는지 확인할 필요도 있고 뭐 기출이 제일 중요하니까 시험 날에 진짜 나왔던 문제가 기출이니까 기출을 챙겨갔었습니다. 뭐 뭘 풀지는 선택하시기. 가방은 끝입니다. 이렇게 챙겨두고 그냥 내일 새벽에 이것만 그냥 달랑 들고 나가면 되는 거죠. 네. 아, 시계 까먹지 말고. 어, 시계 까먹지 말고 가방이랑. 그리고 이제 그 외의 요인을 통제를 할 건데요. 옷을 무엇을 입고 갈지도, 어, 정해둡시다. 음, 아침에 생각할 그런 조금의 사소한 거라도 줄여두는 거예요. 어, 그냥 평소에 입던 거 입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이 아침에 뭐 먹을지도 정해두면 <laughs> 좋습니다. 음, 저는 그냥, 어, 그냥 국, 국 먹고 갔어요. 국. 그리고 이제 정하면 좋은 게 씻고 잘 것인가 아니면 일어나서 씻을 것인가, 이 두 가지를 정하시면 되겠습니다. 저는 항상 아침에 좀 싹 씻는 편이어서 아침에 씻고 갔는데요. 만약에 밤에 씻는 편이다, 음, 아침에는 그냥 눈 떠서 양치랑 세수만 한다 라고 하시면은 네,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최대한 일상처럼 늘 하던 대로 해야 몸이 편안하다. 어, 그리고 시험 시작 삼십 분 전에 입실을 완료하라고 했지만 여유를 두고 한 시간 전에 도착한다는 마인드. 그래서, 어, 여덟 시에 도착을 하려면 그냥 이동시간 한 시간 대충 잡고 일곱 시에 나가야겠다 라고 계획을 세우겠습니다. 그러면은 아침에 씻고 밥도 먹어야 되니까 기상이 여섯 시겠네요. 그 당시에 여섯 시에 일어났습니다. 음, 저는 원래 새벽 기상을 했었기 때문에 무리 없이 잘 준비를 했는데요. 혹시나 밤에 공부하는 역량이가 있다면 아침부터 일어나는 연습을 지금부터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저는 시험 장소 대신에 좀 거리가 있는 한 삼, 사십 분 되는 이제 스터디 카페에 가서 이거를 시뮬레이션을 돌릴 예정인데요. 장소는 상관없어요. 근데 가급적이면 공부하는 사람이 있는 곳에 가서 하시기. 뭐 스터디 카페나 도서관이 제일 좋을 것 같은데요.
좀 옆 사람이 보이는 곳이면 좋겠죠. 네, 긴장감. 저 사람이 어, 나랑 같이 시험장에서 마주칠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긴장도를 늦- 이제 좀 미리 경험하는 그런 연습을 저는 했어요. 아, 그리고 같이 시뮬레이션을 돌릴 친구나 스터디원이 있다면은 같이 하는 게 좋겠죠. 어, 뭐 쉬는 시간에 채점도 서로 해주고 했었거든요, 저는. 아니면은 그냥 뭐 혼자 해야죠. 음. 뭘 해도 잘하실 거예요. 우리 영양이니까. 이제 준비는 다 된 것 같습니다. 이제 실천을 해볼까요? 저녁이 되어 국을 끓이려 합니다. 귀찮으시면 사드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알람 맞춰두고 자겠습니다. Good night. 기상 인증. 어, 얼른 잠을 깨야겠어요. 어, 씻, 씻으면서 깨겠습니다. 일단 어, 씻었고 옷 입었는데 일단 간과한 게 지금은 춥다는 거. 네. 낮에는 따뜻하지만 아침엔 정말 춥습니다. 외투를 꼭 입으시길 바랍니다. 십일월은 더, 더 추울 거예요. 패딩 입고 갔던 기억이 있어요. 감기 안 걸리게 어, 컨디션 관리 잘 하시기. 그리고 어, 시계. 밥 먹으면서 시계를 찾, 찾던 것 같아요. 네, 지금 저는 끓여둔 만둣국을 먹으려고 합니다. 보여드려야 되나?
맛있겠죠?
우와, 제가 끓였는데 너무 맛있어요. 시험 칠 때는 엄마가 해주셨는데 이제 지금은 자취를 하기 때문에 아, 이 자리를 빌어 말씀드립니다. 어머니 감사합니다. <laughs> 얼른 먹고 나가야 됩니다. 와, 아침인데 밥맛이 좋아. 이제 가방을 메고 나갑니다. 오, 추워, 오, 추워. 오, 새벽이라서 너무 추워요, 너무. 오, 진짜. 어, 근데 이쁘다, 이 새벽 감성. 오, 추워. 어, 너무 추워, 너무 추워. 일단 얼른 스터디 카페로 가겠습니다. 지금 여섯 시 오십 분 넘어서 나왔네요. 어, 도착하면은 한 일곱 시 사십 분 예상해봅니다. 시험 당일에도 한 이십 분 일찍 도착해서 여유롭게 준비했던 것 같아요.